다리가 중요한 이유, 가림막의 비밀. 이 다리는 사람의 이 다리가 아니고요. 우리가 어디 강이나 바다를 건널 때 그 다리를 일컫습니다. 자, 지금 북미 정상회담이 이제 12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싱가포르가 매우 분주하지 않습니까? 근데 싱가포르 내에서도 센토사 섬이 갑자기 조금 주목받고 있다면서요, 노은지 기자?
네, 북미의 어떤 협상단이 의전 베테랑들이 지금 만나고 있는데 바로 센토사 섬에서 그 회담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이 그냥 갈 리가 없잖아요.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센토사 섬이 뭔가 중요한 장소로 떠오르고 있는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뭔가 회담 장소로도 거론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예.
사실 김창선의 미션이 바로 이겁니다. 김정은의 신변 안전을 최우선, 뭐 첫째도 둘째도 김정은의 신변 안전을 최우선으로 협상을 임해야 되기 때문에 섬 지역이기 때문에 뭔가 협상, 그 신변 안전의 협상에서 가장 유리한 지역이 아닐까. 그래서 센토사 섬이 유력한 후보지로 떠오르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싱가포르 이제 지도를 좀 보고 계시는데요. 싱가포르는 섬나라잖아요, 섬나라. 근데 싱가포르의 그 작은 섬나라 중에서도 그 인근에 바로 또 섬이 하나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노은지 기자가 설명한 센토사 섬인데요. 이곳을 좀 주목해 주실까요? 지금 뭐 북미 정상회담 장소로 계속 거론이 되고 있는 곳 샹그릴라 호텔이죠. 여기 싱가포르 시내입니다. 이쪽이 쫙. 국제회의를 여러 차례 지금 개최한 경력이 있는 그런 호텔이죠. 계속 거론이 되고 있고요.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 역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심에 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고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다름 아닌 프렌드, 친구가 소유한 호텔로 알려져 있죠. 자, 그런데 이 두 호텔 말고요. 북미 정상회담 장소로 지금 이 센토사 섬 안에 있는 카펠라 호텔이 지금 강병규 기자 많은 언론들이 주목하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미국 협상단이 묵고 있는 숙소이기도 하고요. 이곳에 대한 보안이 층층이 좀 더 감시가 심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무래도 보안원들이 이제 기자들이 몰리고 미국 협상단이 묵는 숙소다 보니까 보안요원들이 차 하나하나 통행하는 사람들을 감시하고 투숙객이 맞는지 확인을 한다고 하고요.
그렇군요.
구석구석 CCTV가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회의실이 3개가 위치한 2층의 그 동쪽 절반은 폐쇄를 했는데 검은색 가림막까지 설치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속에 혹시 대표단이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추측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예.
회의실 통로도 차단돼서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통행이 겹치는 그런 동선이 겹치는 일은 좀 방지를 했습니다.
예.
지금 사진을 보고 계시는데 아시다시피 이 센토사 섬이 상당히 울창한 숲입니다.
네.
이 지형을 이용을 해서 하나의 그런 구불구불한 미로 같은 구조를 만들었는데 이것도 역시 하나의 보안이 철저한 그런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보안을 지키는 데 상당히 용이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지금 김창선 국무위원회 부장과 지금 협상을 벌이고 있는 미국 대표단이 지금 저 숙소를 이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헤이긴 백악관 부비서실장이 머물고 있죠. 조금 전에 그 지도 화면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시청자 여러분. 그렇다면 왜 저 센토사 섬 안에 있는 왜 이 카펠라 호텔이 갑자기 많은 언론들이 주목하고 있지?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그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빨간색 선을 한번 봐주십시오. 이 빨간색 선. 다리 하나로 연결됨. 그러니까 이 싱가포르는 섬나라인데요. 이 싱가포르 내에도 섬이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게 센토사 섬입니다. 근데 이 육지와 센토사 섬을 연결하는 게요, 다른 루트가 많지가 않아요. 요 다리 하나입니다. 다리 하나. 그러니까 이 다리를 딱 차단시켜버리면 어떻게 되죠? 여기는 하나의 요새가 되겠죠. 그러니까 장평론가, 경호나 뭐 이런 측면에서는 매우 유리해 보입니다.
요인들을 의심되는 인물들이 접근하는 것을 다리 하나만 통제해서 막을 수가 있고요.
예.
앞서 설명한 것처럼 센토사섬, 특히 지금 실무회담이 열리고 있는 카펠라 호텔 같은 경우 자체적으로 보유한 숲의 면적이 무려 36,000평가량이나 됩니다.
숲의 면적이 36,000평이요?
네, 호텔이 소유한 숲이 이렇게 울창하게 우거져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회담이 벌어질 경우 안을 들여다보기도 힘들고요.
어이구. 예. 예.
오가는 사람들을 통제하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실무단 같은 경우 정상회담이 열리는 6월 12일까지 이 카펠라 호텔을 예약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제는 우리가 투숙을 하고 싶어도 일반인들이 투숙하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 카펠라 호텔에서 회담이 열릴 가능성도 높게 평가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회담은 샹그릴라 호텔에서 열리더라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카펠라 호텔을 숙소로 사용할 것이 아니냐, 이런 관측들이 현지 언론을 통해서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실제로 지금 북한 실무단과 미국 실무단이 오늘 무려 4시간 동안 검은색 가림막을 쳐놓고 회의를 진행했는데요.
네.
이 부분은 4시간 동안 경호 의전 문제라던가 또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어떤 사진을 찍는 문제, 이런 동선 문제, 굉장히 디테일한 문제들까지 이 카펠라 호텔에서 의논을 했을 것이다.
어허. 예.
이런 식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센토사 섬 내에 위치하고 있고 5스타가 아니고요. 6스타입니다. 6성급 호텔이고 어마어마하네요. 저 면적이 36,700평. 근데 신부장, 저는 저 카펠라 호텔이 센토사 섬 내에 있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김창선 국무위원회 부장의 생각은 딱 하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최고 존엄이 싱가포르에 왔을 때 테러 위험 당하지 않고 신변 안전을 보장해달라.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북한이 저 카펠라 호텔을 좀 더 강하게 요구하지 않을까요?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북한으로서는 아주 가장 적합한 장소로 보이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 두 가지입니다.
예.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자기 일정을 알리고 어디에 가는 것도 처음이고, 또 김정은이 지금 싱가포르라는 중국이 아닌 그 자유세계에 지금 나가는 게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보안이 최고죠.
예.
그래서 그 중국의 두 번째 정상회담을 하러 김정은이 갔을 때도 다롄에 갔는데 다롄의 그 방추이다오라는 섬에 있는 휴양지를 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것도 이제 섬이었고요. 섬이었고 딱 그 다리만 차단하면 아무도 갈 수 없어요.
다리만 차단하면. 예.
아마도 그날 밤에 5월 7일 밤이었는데 5월 7일 밤에는 그 섬에 김정은과 그 측근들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중국 측 인사도 없었던 것 같고.
그렇군요.
그래서 완전히 하루를 그 섬에서 지내는 그런 철저한 그 보안 시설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같은 그 지형지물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카펠라 호텔, 센토사섬 내에 있는 호텔인데요. 왜 저 호텔이 주목되고 있는지를 좀 살펴드렸습니다.